돼요.
진짜예요?
돼요. 진짜예요.
와.
어때요? 지금 옷 입어봤는데.
굉장히 편안합니다.
아, 옷 늘어난다고. 교튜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레전드 스튜디오 빌렸습니다, 여러분. 잠깐 이거. 여기 한강 아니고 오늘 나와보니까 거의 날씨가 아프리카. 거의 아프리카길래 레전드 실내로 빌렸고, 그럼 잠깐 인사 좀 하겠습니다. 사실상 실세.
아니, 부장님 열심히 할게요.
아, 예, 예.
확인했습니다. 일단 오늘 준비해온 티셔츠 뭔지 설명하세요.
아, 이거 설명은 저희가 조금 천천히 할까요?
아,
왜 그렇게 급하시지?
예.
배고파가지고.
아, 감이 너무 없으시나?
아, 예, 예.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오늘 촬영을 도와줄 슈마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슈마입니다.
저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시고 취미는 역시나 게임 그리고 코스프레십니다.
아, 근데 이분은 근데 보면서 느꼈는데 막, 망나뇽을 닮았어.
아니 아까 눈이 따가웠나?
<laughs> 망나뇽 뭔지 알아요? 냉정하게 말하자면 망나뇽 씨 뽑으려고 했는데 안 들어왔길래 이순이 뽑았습니다.
진짜로?
니마!
예?
니마 망나뇽 맞아요?
네.
모델 해주실 의향이 있나 물어보려고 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팔월 오일이요?
팔월 오일 돼요? 오늘 근데 어떤 컨셉이죠?
아니, 근데 잠깐만요. 근데 사장님 너무 거리가.
네. 아, 별로 안 친해가지고.
아니, 아니, 조금 더 붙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니,
예.
아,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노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일하러
아, 예.
어.
왔으면 이렇게 좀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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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오늘 올 때 저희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 아, 아,
왜냐면 저희도 소개팅 방송을 지켜봤고, 왜냐면 우리의 재수 씨는 누굴까? 아, 왜냐면 그때 박민정님을 선택하고 김민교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아, 슈마님 뽑으려고 했는데.
아,
음.
아, 근데 왜냐면 소개팅 방송을 하다가 냉정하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이유가 뭐죠? 무슨 판단을 했죠?
일단 냉정하게 여기서 여자친구는 구할 수 없다.
예. 아,
다음 방송을 이어갈 때 누구와 함께하면 재밌을까? 근데 슈마 이분이 말하는 게 재밌는 거야.
오,
그래갖고 딱 사람들의 반응도 좋았어. 마지막에 저 사람 뽑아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딱 컨텐츠가
어.
아.
마지막 나왔는데 어?
<laughs> 아니, 근데 왜 안 나오신 거예요?
뭐야, 어디 갔어?
그러니까 왜 그때 최종 선택 때 왜 안 나오신 거예요?
아니, 아까 말했다시피 계속 뭔가 이 상황이 다른 분들 보기에 되게 화기애애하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뭔가
네. 네. 아.
음.
좀 저를 막 망나뇽 닮았다고
우리
아, 그게
아.
좋아하는 건데
진짜였는데! 그게 진짜였는데, 이 바보!
아. 이거 누구 거야?
얘 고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니, 근데 뭐 코스프레 모델도 많이 하셨고, 이제 커플 화보 같은 거 혹시 찍어본 적은 있어요?
프로시잖아요, 프로.
어? 중요한데?
커화?
코스프레에서는 아마 한 개?
한 개?
한 개?
네, 한 개.
어, 어, 저 질투하는데?
오. 아씨, 누구랑?
아, 아, 어! 아이고.
누구랑 했는데요?
그냥 저희 코스프레 팀.
아, 팀.
아, 팀.
아, 코팀, 코팀.
아, 팀.
이런 것도 이해 가능하잖아요, 비즈니스니까.
코팀. 코팀? 뭐 마음 열려 있으니까.
아, 코팀.
코팀?
아, 이름 리스펙 해줘야 돼.
오케이. 아, 코팀 정도?
그럼, 그럼 코스프레 그 화보 촬영을 하면서 조금 어느 정도 스킨십까지 갔던 거예요?
예.
뭐 스킨십이 있었나요? 아니면은 그냥 포즈만?
어, 포즈.
그 안,
네.
제일 비...
앉아서 back hug 같은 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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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back hug요? 오늘은 안 되겠다. 우리는 백키스로 가.
아,
어, 무슨 저희 그렇게까지 안 해요.
아, 이렇게?
우리는 백키스로 가야 돼요.
알았어.
아, 그렇게까지 안 해.
백키스 돼?
나?
안 돼.
어.
근데 컨셉을 좀 약간
근데 막
네.
그동안은 보니까 제가 보통 커플 느낌으로 하더라고요.
어, 맞죠, 맞죠.
아, 아 그래서 저희는 오늘 커플 느낌으로는 안 하고요.
네.
어.
어.
오늘은 그냥 부부 느낌으로.
어? 아, 그렇게?
부부는 제가, 제가 신혼부부라서 잘 알아요.
네. 아, 진짜.
제가 좀 리드 좀 할게요.
얼마 전에 결혼했거든요.
아, 예.
네, 제가 리드하겠습니다.
어, 저 오늘, 오늘은 그래서 커플 아니고 부부예요, 부부.
예, 알겠습니다. 어, 부부.
괜찮아요?
아니, 부부라고 하죠. 뾰.
뾰,
<laughs>
예.
아, 요즘은 뾰의 세계?
삐우!
뾰.
예. 뾰라고 합니다.
아, 근데 원하는 컨셉 있어요?
네.
약간 좀 개그 같은 거는
네. 아, 개그?
개그?
아니, 근데 부부 안에서 개그 같은 것도 있으니까.
아. 아.
왜냐면 백키스 할 때 개그로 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아니, 왜냐면 그럼 웃음, 웃음이, 웃음이 나.
갸르, 갸르.
아, 그렇지.
어. 그게 개그야.
아니, 나 느낌 알았다.
아.
개그 하니까 느낌 왔어. 일단 오늘 같은 경우 그래서 티셔츠가 세 벌이에요, 세 벌. 세 벌인데 그에 맞춰서 바지도 세 개를 가져왔대.
와.
와, 프로.
프로는 달라.
다르시다.
인정, 인정.
오늘 뭐 준비하셨죠?
철저하시고.
나?
네.
마음.
됐다.
<laughs>
이거면 됐어.
열정.
됐다.
아, 예, 프로다.
<laughs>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해, 뭐든.
마음이 중요해, 마음이.
그게 시작이야.
그래서 혹 좋아하는 뭐 엠비티아이 있으세요?
예.
아, 나는 이성과 이런 거 좀 잘 맞는다는 보통 좀 알고 계시니까.
마지막 하나만 같네, 나랑.
너무 감성적이지만 않으면.
오!
너무 감성적인 거 싫다, 오히려?
아, T세요, T?
네.
아, 그러면 나 오늘 힘들었어 하면은 어, 견뎌야지?
오!
약간 요런 느낌?
아니, 어쩌라고?
어, 뭐 이런, 어,
어떤 느낌?
안물?
어, 뭐 이런 느낌.
공감해줘요? 공감이 일도 없어?
아, 아니야, 아니야. 감성적인 거 말고 그러면 그냥 생각이 많은 건 별로.
생각이 많, 생각 없이.
아, 진짜 생각 없는데.
어, 나 그 막 사는데, 그냥.
아, 얘 문해인데, 문해.
게임할 때도 생각 없는데.
어, 진짜.
막 던지는데.
흥청망청.
아니, 아니야. 생각이 많은 사람이 좋아요.
아, 잠깐만, 우리 때문에 이상형이 점점 바뀌시는데?
생각이 많은 사람? 나 좀 깊은 사람이긴 해.
아니, 그러면 다른 거 말고 좀 외형적으로 좀 이상형 있을까요?
좀 그, 정체.
얼굴. 아, 등, 와.
오, 듬, 딤채.
진짜.
아, 참.
근데 등치가 너무 좋아.
백, 백오십?
어, 근데 키가 백오십이에요.
아니면 진짜 모든 게 큰데 스모 선수 느낌으로.
어, 근데 만날 때 인사를 이렇게 해.
진짜 너무 뇌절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 아니.
아, 근데 궁금한 게 이거 보조개 있잖아요.
어우.
네.
본인이 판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아니, 너무 깊게 파여 있어.
아, 직원?
그래서 손으로 맨날 후볐나? 아니, 이게
우와, 진짜 보조개
갓난애기
봐봐, 아니
예쁘다.
때부터
진짜로.
그러니까 보조개가 되게
있었습니다. 갓난애기 때부터.
아, 애기 때부터?
매력적이에요.
네네.
아, 아기 때부터.
아.
그러면 일단은 조금 옷에 대해서 조금 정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좀 저희가 그래도 좀 준비를 했다 보니까 옷을 이제 저희가 좀 기, 기존적으로 했던 옷보다는 좀 재질을 좀 더 좋게 했습니다.
네.
아, 아.
아, 거,
저번에도 뭐 좋다고 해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더
더 좋게요?
그게 돼요?
돼요.
진짜예요?
와.
돼요. 진짜예요.
와.
어때요? 지금 옷 입어봤는데.
굉장히 편안합니다.
아, 옷 늘어난다고.
<laughs> 촬영해야 되니까.
아니 아니 아, 오늘 촬영해야 되는 옷인데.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또 옷을 색상을 하나 더 추가했잖아요.
맞죠? 이번에 피그먼트 느낌으로 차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피그, 피그먼트 그 자체.
짠! 이번엔 마크 색깔은 검정색으로 했어요. 보이나?
어, 좀 이따 어차피 피팅하니까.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맞죠?
그리고 일 인 원래 두 장이었잖아요. 저희가 조금 늘렸습니다.
몇 장이죠?
일 인 네 매, 사 매까지.
일 인 삼 회까지.
수량이 저희가 총 팔천 장 정도 됩니다. 이게 피그먼트 색은, 이 차콜 색은 한 이천 장 정도 되고
그리고 아마 늘 장사꾼들의 마인드로 재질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가격이 좀 올라요.
가격이 올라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장사꾼들이 그러는 이유가 있어.
아, 근데 교팔티가 애초에 이 년?
<laughs>
삼 년?
이 년 된, 이 년 정도 된 걸로 알아요.
이 년? 이 년 전 가격이긴 합니다.
그럼 바로 촬영해보죠.
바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
예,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은 한번 바라보고 정면을 바라보면서.
네.
최면, 최면 타임.
아, 타임 잠깐만요.
자세 이거. 아니, 자세 이거. 아니, 내 자세를 따라하는데 이걸?
몸을 좀 펴.
자, 그러면은 좀 저희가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감독님이랑 저희가 좀 찍어주세요.
아,
잠깐만.
네.
저희가 아,
아 진짜 신혼부부를 시...
아, 자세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조금, 그리고 한번 눈도 마주.
아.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런 느낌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찍으면 돼요.
아니 몸이 풀어져 있...
아니 근데 눈 마주치라니까.
아니 근데 자연 자연스러운 거면은 보통 집에서 부부들은 다 이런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저희가 사실적인 것만 다 담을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의
그렇군요.
슈마님, 슈마님 결혼해봤어요?
아니요?
결혼해봤어요 이 친구는. 제발 모르면서 말하지 마.
그냥 일반적으로 대화를 해서 어, 어, 어제 밥 뭐 먹었어? 약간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서 그냥 촬영은 이어갈게요.
네, 해볼게요.
자, 좋습니다. 자,
끝나고 무슨 게임 한다고?
나인솔즈.
그거 숙제야? 아, 저 못하겠어.
아, 잠깐, 아,
아, 진짜. 아니 대화를 거는데 땅바닥 쳐다보고.
야! 야! 샷다 내려.
아니 무슨 대화 거는데
이거 못 팔. 아, 못 팔아, 우리.
잠깐만요.
라인 라인 소유죠.
자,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Good! Good! 바라보고 좋다.
아씨, 똥 참는 소리가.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어, 저 정도인가?
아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지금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아 많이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그리고 그걸 안 말해줬대. 슈마님이 입은 거랑 제가 입은 거랑 사이즈가 달라요.
아, 다르죠?
아, 사이즈 소개.
제게 원래 사이즈고 이번에 좀 사이즈 작은 거 하나 내달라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게 한 치수 줄인 거.
맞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준비하시고
아, 이제 느낌 나네!
하나 둘 셋. 혼자 하니까 잘하네.
그냥 혼자 할까?
아, 이 정도인가 나?
야, 이 정도 재능이었어?
아이,
내가 팀을 망치고 있었다고?
야, 야, 너 억제 뭐야? 저 봐봐. 하지도 않는 머리 잡기 난리나.
어, 갑자기 머리 잡기.
오, 다른데?
아니 내가 문제였나?
자, 민규님 앉아보실게요.
오늘 어떻게 된 거예요?
뭐가요?
오늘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근데 전혀 프로답지 못한 촬영. 그냥 저 사람은 이런 경험이 없는 것 같은?
아니 진짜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내가 일로 어?
아, 어, 아
들렸나?
아, 아 오히려 나한테 진짜 마음이 있어서.
이게 들려? 아니, 그니까.
그러니까 이게 일로는 이제 안 되는 거지 이게.
아,
이게 어.
아, 그러니까 일로 다가가고 싶은데 마음이 그러지 않으니까
아 그러니까 머리로는 해야겠다 하는데 가슴이 시키지 않는 거지.
야, 어떡하냐, 이거? 야, 혼자 하면 사람이 달라지는데?
표정이 다르다 진짜.
역겹네.
<laughs>
좋습니다.
내 저대로 저 자리에 가볼게요.
알겠어.
아,
어 좋아요 좋아. 오, 좋아.
Good! 자, good!
아 근데 나 깨달았다.
으 이거지.
어, 뭐 깨달았어.
일단 혼자 하게 하신 다음에 그냥 김민교가 그 자리에 들어.
아, 나 내가 그 자리에 투입.
아! 야!
괜찮네.
맞네.
처음부터 같이 하니까
아, 그러니까
아,
어.
이게 맞아.
맞네.
혼자 할 때 포즈를 잘 잡아.
어, 그러니까 너가 몰래 어.
원래 알았어.
네가 몰래 잠입해.
응.
어, 귀여워. 좋아, good!
어 좋아요 좋아.
어.
좋습니다.
슈마님, 마지막으로 촬영 종료 됐습니다.
밥 먹읍시다.
자,
식사합시다, 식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내일은 휴방하고 수요일부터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집 가서 방송 켜요?
해야죠.
음, 확인.
음, 음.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누가 거야?
저, 너가 내가 끌까?
아, 예. 아. 아, 예, 죄송합니다. 끝.